첫 번째 문제는 더하기입니다. 문제가 이게 더하기, 곱하기, 나누기. 그래서 해를 구하고 그리고 끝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도형의 방정식으로 가죠. 처음에는 더하기입니다. 살짝 더해주면 됩니다. 중요한 거는 자기의 종류끼리 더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a 더하기 b를 물었고 a는 2x의 제곱입니다. X가 안 보여요. 저기는 x가 있는데. 그러면 공간을 띄워놓고 플러스 5 정도. 이렇게 여유롭게 쓰면 좋겠죠. 얘는 x의 제곱에 1 있는 겁니다. 마이너스 4x. 이렇게 해서 종류별로 됐습니다. 2 더하기 1은 3이고요. 이렇게 얘는 계산하는 게 아니죠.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답은 몇 번이? 1번이죠. 1번이 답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죠. 그렇다면 다음번에는 뭐가 나올까요? 물론 더하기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빼기가 나올 수도 있죠. A 빼기 B. 이렇게 정리하시면 둘 중 하나는 분명히 나옵니다. 두 번째 이제 항등식이죠. 항등식은 뭐냐면 똑같은 식입니다. 다른 거랑 똑같아요. 잘 눈으로 좀 보기 힘들다. 그러면 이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요. 여기 이렇게 AX의 제곱 이렇게 쓰시는 거죠. 플러스 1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중간에 상수항이 없어. 깜짝 놀랐잖아. A는 뭐가 됩니까? 여기 써 있잖아요. A가 몇이라고 써 있죠? 여기 A가 되고 여기 써 있고 여기 1이 되고 B가 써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A는 4가 되고요. B는 1이 되죠. 4 빼기 1하면 몇이? 3이죠. 이렇게. 그래서 처음에는 더하기 빼기 했고 두 번째는 뭐예요? 얘가 계산이 되는지 안 되는지 같은 걸 한번 보자는 얘기죠. 이번에는 나누기입니다. 나누기에 가장 중요한 건 몫과 몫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문제에서 몫이 필요하기도 하는데 몫과 나머지를 다 구하는 경우도 있겠죠. 근데 검정고시의 대부분은 몫은 던집니다. 그냥. 그리고 나머지만 대부분 물어봅니다. 나머지는 요거의 반대부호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X는 유난히 반대부호가 많습니다. L을 0으로 하는 반대부호 2를 넣으시면 나머지가 나옵니다. 1을 넣으세요. 1은 백날 곱해도 몇이에요? 그냥 1입니다. 빼기 1은 백날 곱해도 1이니까 2죠. 플러스. 자, 숫자끼리 더하세요. 1 더하기 5 하면 몇이에요? 6이죠. 빼기 2죠. 6 빼기가 뭐예요? 4가 되면서 답은 2번이 되겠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가장 어려운 형태는 미지수가 나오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많이 틀리긴 하는데 그렇지 않은 이상은 뭐 무난하게 계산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나누기 하나는 뭐예요? 인수분해라는 얘기죠. 나머지가 없을 때 인수분해라 그러는데 열심히 고민하지 마시고요. 그냥 요거 삼승한 겁니다. A에 삼승한 게 이게 숫자인데 여기 있죠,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a는 뭐가 된다? A의 3승이 1이니까 a는 1일 때입니다. 부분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문제 파트에서 여러분들이 자주 나오는 게 2의 3승이 뭐냐? 8이죠. 3의 3승이 뭐냐? 27이죠. 뭐 1의 3승은 방금 보셨던 1. 요 스타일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다른 거 많이 물어보지 않습니다. 3 하면 돼도 3승 하면 64에서 숫자가 너무 큽니다. 5는 더 크죠? 그렇죠? 225니까. 엄청 힘듭니다. 그래서 요 정도까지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5번은 이제 얘가 이제 해를 구하려고, 인수분해는 뭐냐면 해를 구하기 위해서 합니다. 인수분해라는 걸 했습니다. 맞죠? 그런데 문제가 심각합니다. 해를 구했더니 허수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루트 안에가. 그걸 뭐라 그러죠? 허근이라 그러면서 해결을 봐야 돼서 나온 게 복소수입니다. 허수의 체계까지 등장을 한 거죠. 그 중에 덧셈 나올 수도 있고 뺄셈 나올 수도 있고 곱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냥 단순하게 상등을 물어볼 수도 있고요. 또 다른 방법 하나, 그냥 켤레를 물어보는 경우도 간단하게 있습니다. 켤레는 i의 부호만 바꾸면 됩니다. 그래서 3-4i인데 이 i의 부호만 플러스를 이렇게 부호 바꿔주면 됩니다. 아까 했던 거랑 똑같죠? 그냥 a가 몇입니까? 1이고 3이고요. b는 뭐예요? 4죠. 그래서 a가 3이고 b는 뭐가 된다? 4입니다. 답은 몇이 돼요? 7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이렇게 편안하게 그냥 푸시는 게 나올 수도 있고, 계산을 원한다면 덧셈, 뺄셈, 곱셈 또는 상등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차 방정식에 이렇게 총괄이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나온 적은 거의 드물었는데 총괄이 나왔죠. 해면 무조건 대입해서 확인할 건데 이런 거 상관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알파 플러스 베타부터 봅니다. 이게 알파 플러스 베타입니다. 요거부터 해결 봅니다. 요거 무슨 부호 쓴다? 얘는 반대 부호 씁니다. 요 가운데는 반대 부호 씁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2가 됩니다. 곱은 그냥 자기 부호 씁니다. 얘는 그냥 부호 씁니다. 곱이고 자기 부호 쓰면 그냥 3이 되죠. 요 정도 알고 시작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럼 자, 찾아봅시다. 두 근의 합이 몇입니까? 마이너스 2죠. 그래서 틀려 먹었고요. 자, 두 근의 곱은 몇이에요? 3이죠. 곱이죠. 3 맞죠? 답은 3번이 되죠. 그래서 이 상태까지 나오는 겁니다. 해결을 더하기 위해서는 근은 뭐 하는 거죠? 인수분해나 근의 공식에 의해서 나오는데 이건 대입을 해야지만 나오는 겁니다. 중근은 요즘 들어 잘 나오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똑같아야 됩니다. X의 제곱 플러스 2x 이렇게 되면 얘는 뭐예요? 1 더하기 1이죠.
그러면 몇이에요? 여기가 1이 됩니다. 그래야 얘가 중근이 됩니다. 그래서 중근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중근만 정리를 잘 해놓으시면 이쪽 파트도 완벽하게 준비가 됩니다. 다음 보죠. 그 다음에 이제 함수로 왔습니다. 함수는 역시 최대 최소죠. 우리 수학을 배우는 목적은 최대값 최소값 구하는 게 목적입니다. 왜냐하면 이윤을 극대화시켜야 되기 때문에. 최소 비용으로 이윤을 극대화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거 만드는 게 식이죠. 그게 미적분이죠. 그렇죠? 최대값 구하는 게. 자, 봅시다. 최소값은 뭐죠? 제일 작은 겁니다. 제일 작은 게 요거죠. 몇입니까? 2입니다. 이렇게 그시는 값. 우리가 얘기하는 값은 요 값 있죠, 값. 요 값은 y를 의미합니다. 다른 거 의미하지 않고 y를 의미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갈게. 자, 8번. 자, 여기는 이제 해를 구하는 건데 고차방정식이 있고 연립방정식이 있거든요. 이건 연립방정식. 고차방정식도 나옵니다. 해는 무조건 뭐 하냐면 대입합니다. 대입해야지만 해결이 봅니다. 문자가 많은데요. X가 일단 3이니까 그거 하나 대입하면 됩니다. 여기다 3 넣으세요. 3 넣으시고. 그럼 이제 답이 나오지. 3 더하기 뭐가 5예요? 2죠? 그럼 얘가 2가 되고 y가 2니까 b가 2가 되고 3, 2 뭐죠? 곱하기 되죠? 곱하기예요? 3, 2, 6이죠? A가 6이죠. A는 8이죠. 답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연립방정식 문제는 해가 주어집니다. 대부분. 그러면 대입해가지고 다른 값들을 구해가지고 연차적으로 하나씩 구해요. 그게 방법이죠. 그렇죠? 이런 걸 이제 연습을 쭉 하실 거예요. 그리고 수학은 이렇게 연습하시면 100점 나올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물론 더 어려운 걸 만들어 줄 수도 있습니다만 모든 시험은 그거에 대비해서 나와야 됩니다. 어려운 거 하면 뭐합니까? 머리만 아프시. 자, 검정고시에 난이도에 딱 맞춰서 준비를 하시고요. 그렇죠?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능은 검정고시 과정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다른 책을 다시 배우셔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일 좋은 건 이번에 그거 아시죠? 국민대가 약술논술이 생기면서 국민대가 거의 뭐 2만 대 1? 200만, 몇 대 1이라고 그러더라. 상상을 초월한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국민대를 그냥 갑니다. 평균만 높게 나오신다면. 퍼펙트하게 평균 98점만 나오면 여러분들은 국민대를 애들처럼, 얘네들 있죠? 반에서 한 4, 5등 하는 애들, 그런 애들 국민대 가려고 아주 머리 터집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그냥 원서만 쓰면 붙습니다. 일단 98점 정도 평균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검정고시 98점은 굉장히 쉽습니다.
아셨죠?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4월달에 시험 볼 거잖아요. 4월달에 한번 보고, 근데 평균 98점이 안 됐어. 그럼 낮은 과목만 다시 봐서 8월달에 더 봐서 한 두 과목이 좀 낮아? 그럼 두 과목만 봐요. 그래서 또 평균 98점이 되면 됩니다. 그냥. 그렇죠? 두 과목을 두 번에 걸쳐서 점수를 바꿀 수 있어서 훨씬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국민대를 목표로 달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다른 데는 이제 더 높은 데는 원서를 못 쓰니까 안 되고, 더 낮은 데는 뭐 점수가 더 낮아도 가죠. 자, 봅시다. 얘는 부등식입니다. 작다고 나오죠. 우리 작으면 힘을 하나씩 모아야 됩니다. 뭐 작잖아요. 그쵸? 왜 새까만색으로 바뀌었니? 오케이. 작으면 뭐 한다? 모여라. 힘없는 나라들은 이렇게 모여야 이렇게 삽니다. 이렇게 모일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모여야 삽니다. 그리고 그냥 계산은 이렇게 보면 됩니다. 절대값은 양쪽 손에 들고 있는 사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양쪽에 똑같은 걸 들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는 뭐예요? 양을, 하나는 음을 들고 있는 겁니다. 어차피 거리의 양적인 개념은 똑같거든요. 차이는. 그럼 이렇게 되겠죠. x-1을 쓰고 여기 4 쓰시면 왼쪽 손에는 뭐가 있는 거예요? 마이너스 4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내가 원하는 건 x란 말이죠. 그럼 여기다 더하기 1 하면 되잖아. 그럼 다 더하기 1 하세요. 그러시면 공평해서 끝났습니다. 자, 여기는 마이너스가 더 많으니까 마이너스 3이고요. 여기는 x가 되고요. 여기는 뭐가 되죠? 5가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5보다는 작거나 답은 마이너스 3이 됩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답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마이너스는 작으면 일단 모인다는 거. 2차나 절대값 똑같으니까. 2차는 해만 구하면 돼요. 그럼 모아주면 되는 건데 얘는 절대값이죠. 절대값은 항상 뿔마가 생긴다. 오른쪽에 플러스면 왼쪽이 마이너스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 이것도 모르겠어. 너무 어려워. 그럼 이것도 괜찮습니다. 여기다 이거 넣으세요. 이렇게. 그래서 4가 되는 애를 찾으시면 됩니다. 마이너스 5잖아요. 그래서 얘는 아닙니다. 여기다 마이너스 3을 넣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4죠. 절대값은 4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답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왼쪽 걸 넣어보시면 됩니다. 5는 되냐고요? 5 넣으시면 되죠. 이렇게. 여기 또 5는 뭐예요? 5 빼기 1이 뭐예요? 4죠. 4 맞잖아요. 그래서 여기 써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여기 숫자 보고 넣어주셔도 됩니다. 넣어서 확인하셔도 되는데 원래 오리지널은 뿔마가 옵니다. 이것도 제가 누차 얘기하는데 모르겠으면 그냥 더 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거의 맞습니다. 근데 여기 몇이죠? 4죠? 더하기 4 하시면 됩니다. 더하기 4면 뭐 돼요? 5잖아요. 그럼 답이 되겠죠. 5 더하기 3은 뭐예요? 8 맞잖아요. 더해주시면 됩니다. 모르겠다면 이렇게 하셔도 된다는 거죠. 근데 원래 오리지널은 있습니다. 1과 8을 몇 대 몇으로 나누죠?
자, 1과 8을 4대 3으로 나눕니다. 그러니까 1과 8이 있는데 그 사이를 4조각과 3조각으로 이렇게 나누는 겁니다. 그럼 합이 몇 조각으로 나누는 거죠? 7조각으로 쪼개가지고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그래서 2개 더하면 7이죠? 7조각분의. 크로스 곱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8, 4, 32 더하기 이렇게 1, 3은 3 이렇게 되죠? 크로스 곱으로 곱합니다. 항상 가지는 건 반대쪽으로 곱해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가지는 건 항상 수학에서 반대쪽으로 곱해줘야 서로 양적인 게 맞습니다. 그럼 32 더하기 이거는 35죠. 그러면 몇이에요? 7, 5, 35잖아요. 답이 5라는 거 이렇게 계산으로도 나오긴 하는데 그냥 잘 모르겠으면 더하시면 됩니다. 그냥 그렇죠? 아무 생각 없이 더하면 답 나옵니다. 자, 이 수직하고 평행이 나옵니다. 평행은 뭐냐면 이게 집에 젓가락이 이렇게 평행하게 이렇게 놔져 있잖아요. 기울어져 있는 정도가 똑같은 게 평행입니다. 수직은 뭐냐면 우리 그 조선시대에 생각을 해보세요. 못 살겠으면 뭐 해야 돼요? 뒤집어 엎어야죠. 그게 뭐죠? 반역이죠, 반역. 못 살겠다. 수직 상승하고 싶다. 그러면 반역을 일으켜야 됩니다. 그래서 이기면 성공하는 거고 혁명이 되는 거고 지면 반역자로 땡강 당하는 거죠. 뭐. 그렇죠? 요거를 마이너스 1이죠. 이거를 반대부호에 역수취하셔야 됩니다. 반대부호는 1 플러스고요. 역수취하면 1분의 1입니다. 그래서 1이 됩니다. Y는 x 이렇게 나오고 플러스 5죠. 그래서 답이 됩니다. 답은 1번이 되죠. 자, 다시 한번요. 자, 평행하면 기울기가 똑같고 수직은 뭐한다? 반대부호의 역수를 취한다. 반역을 일으켜야 된다. 원래는 공식으로는 이렇게 부르죠. n 곱하기 m 다시는 마이너스 1입니다. 라고. 그렇죠? 알려주긴 하는데 이렇게 잊어먹고 반역이다. 아, 못 살겠으니까 반역이나 일으켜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X축과 Y축이 동시에 접하죠. X축에 접하면 반지름이 Y가 되는 거고요. 이게 X축에 접하죠? 그럼 반지름이 Y가 되는 겁니다. Y축에 접하죠? 그럼 얘는 반지름이 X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건 똑같아요. X, Y축에 동시에 접하니까. 근데 무슨 부호 쓴다고요? 항상 반대 부호 쓰는 겁니다. 그래서 X 빼기 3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3의 제곱. 반지름은 그냥 3입니다. 3의 제곱. 여기 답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빼기 3 빼기 3 3의 제곱. 3의 제곱이 9입니다. 그래서 답은 몇 번이 된다? 4번이 됩니다. 그렇죠? 정리하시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자, Y축에 접합니다. 무슨 축이에요? Y축에 대해서 대칭이잖아요. 그럼 항상 반대로 X의 부호를 바꾼다.
X 보호 체인지입니다. 자기 거는 보호합니다. Y축 대칭은 자기 건 보호해요. 대신 얘를 보호하지 않습니다. 얘만 부호가 이렇게 바뀝니다. 답은 1, 마이너스 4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X축은 Y의 부호를 바꾸는 거고 Y축은 X의 부호를 바꾸는 겁니다. 원점은 둘 다 바꾸는 겁니다. 그리고 Y는 equal X가 있는데 걔는 X랑 Y를 그냥 바꿔치기 하는 겁니다. 자, 집합인 것을 고르라겠습니다. 집합은 대상이 있어야 됩니다. 그 대상이 있어야 얘는 집합이거든요. 큰 수는 대상이 없습니다. 누구보다 크다는 대상이 없으니까 기역번은 버리시기 바랍니다. 어이야, 깜짝이야. 기역번 버립니다. 버려, 버려, 버려. 그럼 요거 중에 하나입니다. 자, 자연수는 뭡니까? 1, 2, 3, 4, 5, 6, 7, 8, 9, 10 알고 계시죠? 요거고요. 넓이가 작다는 얘기는 뭐예요? 넓이가 얼만큼이 작은지가 안 써져 있습니다. 디귿번이 안 됩니다. 디귿번 날리시면 답은 4번이 되죠. 이렇게 대상이 정해져야 됩니다. 10, 20 이하라고 딱 정해지잖아요. 그럼 딱 쓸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대상이 있어야 됩니다. 자연수라는 대상이 있듯이 10 이상 20 이하라는 대상을 주어줘야 그 다음에 뭐를 만들 수 있다? 집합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대상이 없는 건 집합이 될 수 없습니다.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요 두 개가 쌤쌤이랍니다. 아, 이거 또 나왔어, 쌤쌤이. 쌤쌤이라는 얘기 뭐 하는 겁니까? 같다는 얘기예요. 자, 집합에서 같다는 얘기는 뭐냐면 멤버가, 알갱이가, 알맹이가 똑같다는 얘기예요. 똑같이 쓰면 됩니다. 2, 4, A 플러스 1을 씁니다. 2가 안 보여? 그럼 A가 2입니다. 4? 오케이. 그럼 A 플러스 1, 요거 A 플러스 1이겠네. 이런 식으로 맞춥니다. 됐죠? 그러면 A 플러스 1이 뭐여야 되죠? 6이어야 됩니다. 그럼 A는 뭘까요? 5입니다. 답은 3번이 되겠죠. 이걸 상등이라 그럽니다. 아까 제일 처음에 1번도 똑같았죠. 는이라고 놓고 똑같이 맞췄듯이. 아, 또 하는 거, 저 켤레복소수 있죠. 거기가 4번이 5번이었나? 거기도 마찬가지였죠. 같은 거였죠. 맞춰. 같은 거니까 매칭시켜서 맞추시기 바랍니다. 자, 역과 대우가 나옵니다. 역은 역할. 자, 앞쪽을 뭐라고 부르느냐? 가정. 뭐뭐이면, 뭐라면, 뭐 이런 거죠. 그렇죠? 이걸 가정이라고 부르고, 뭐야? 라고 부르는 이게 결론입니다. 만약에 이렇다면 이럴 거야 라는 겁니다. 그렇죠? 이거의 역할을 바꾸는 겁니다. 가정을 결론으로, 결론은 가정으로 바꿔주는 거죠. 이렇게 해서 바꿔만 주면 됩니다. X의 4승이 1이면 X는 뭐다? 1이다. 몇 번이죠?
자, 어디 있습니까? 답은 1번이 되죠. 자, 역하고 대우가 있습니다. 아, 역은 바꿔만 주는 거고 대우는 바꿨더니 달라졌어. 그래서 부정해 주는 겁니다. 바꾼 다음에 부정해 주는 게 대우입니다. 여기서 시험 문제가 두 가지 나와요. 역과 누가 나온다? 대우가 나옵니다. 대우가 나올 거냐, 역이 나올 거냐를 결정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가지. 자, 여기는 시험 문제가 둘 중 하나입니다. 역함수가 나오든 합성함수가 나오든 어차피 둘 다 쉽습니다. 역함수는 뭐냐면 역으로 가는 겁니다. 이게 F가 이렇게 갔잖아요. 그럼 역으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는 걸 우리는 F의 역함수. 멋있는 말로 써야죠. F 역함수. Inverse. F inverse라고 부릅니다. 그쵸? 누가 출발하라 그랬습니까? A가 출발하라 그랬습니다. 멋있는 말을 썼는데 그냥 뭐 답은 출발하면 답입니다. 끝났습니다. 그쵸? 참 멋있는 말을 썼는데 답은 그냥 뭐 쉽게 나옵니다. 그쵸? 다음 가지. 자, 보이시죠? 묶음으로 되어 있는 거, 걔는 무슨 부호를 써야 된다? 반대 부호를 쓰셔야 됩니다. 여기서 묶음으로 되어 있는 게 누굽니까? 요 안에 이렇게 묶어져 있잖아요. 요것만 반대 부호를 쓰시면 됩니다. 항상 x가 반대 부호군요. 3, 여기가 3이라는 얘기죠. 그럼 여기는 뭐예요? 그냥 씁니다. 여기는 그냥 써요. 이렇게 y는 이렇게 하고 딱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 반대로 넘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Y는 이거야. 이렇게 이거라고 써 있는 겁니다. 그럼 A는 뭐가 되고요? 3이 되고요. B는 뭐가 돼요? 5가 되죠. 3 더하기 2에 5하니까 몇이에요? 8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순열과 조합입니다. 자, 순열과 조합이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순열은 뭐냐? 순서가 바뀌면 다른 거가 된다는 겁니다. 이게 A, B는 이게 먼저 경찰관을 하고 변호사를 하는 거하고 변호사를 하고 경찰을 하는 건 다른 겁니다. 먼저 선빵이라는 게 있는데, 그쵸? 그래서 먼저 때리는 놈이, 그쵸? 덜 맞겠죠? 가봅시다. 아무튼 5개의 직업이 있습니다. 나는 처음에 선택을 할 수 있는 게 몇 가지 있죠? 5가지 있습니다. 경찰관, 변호사, 소방관, 수의사, 요리사. 이 중에 5가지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하시다가 뭐 요리사 가고 싶다. 요리사 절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손가락 잘립니다. 그렇죠? 그거 말이 좋아서 그런 거지 걔네들은 위험합니다. 여기서 다른 건 다 좋네요. 소방 요거만 빼놓고는 다 아무거나 해도 되겠네요. 그렇죠? 자, 봅시다. 그 다음에 이제 하나를 선택을 했어요. 그럼 몇 개가 남아요? 이걸 선택을 했다면 하나, 둘, 셋, 네 개가 남죠. 네 가지 중에 하나 선택하면 됩니다. 그리고 곱하세요. 5, 4 뭐예요?
20이 되죠. 이걸 다른 말로 순서대로라고 하면 P라고 씁니다. 그래서 5개 중에 2개를 고른다. 5P4. Count down 들어옵니다. 2개 하시고 카운트 다운 5 곱하기 4. 그래서 5, 4 뭐가 돼요? 20이 된다는 게 순열이죠. 자, 20번 봅니다. 얘는 선택만 하고 나열을 하지 않습니다. 선택만 하고 나열을 하지 않습니다. 이걸 combination이라고 합니다. C라 그러죠. 4개 중에 2개를 combination, 선택만 해라 이런 얘기입니다. 얘 2개죠. 오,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그럼 얘는 문제풀이가 똑같습니다. 카운트 다운 하면 됩니다. 4 곱하기 4. P랑 다른 게 뭐냐? 보리콩을 선택을 하나, 콩보리를 선택을 하나 같아요, 달라요? 같습니다. 그러는 게서 이거는 나누기가 들어옵니다. 선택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하면 이거는 나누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2분의 뭐야? 4, 3, 12죠. 그래서 2분의 10이니까 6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질문 있나요?